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포도 식초에 절인 석화요리, 굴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할 때 그 생굴을 그대로 먹을 수 있도록 절여서 우리 보통 어리굴젓 먹듯이 우리 살짝 신선한 굴을 그냥 섭취할 때 우리 한국식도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 양식에서도 그대로 절여서 우리 세비체 같은 경우도 그냥 슬라이스해서 그대로 즐길 수 있도록 하는 형태, 우리 마리네이드만 해서 그 향이 배일 수 있도록 그 자체의 맛을 즐기는 그런 전채 요리가 있다라는 거, 오늘은 굴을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철에 제철이 아니고 신선하지 않은 굴을 이용할 때는 항상 우리가 좀 거부감이 있겠지만 신선한 굴 우리가 그대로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어, 무쳐서 먹기도 하고 날로 초고추장에 찍어서 먹기도 하는데 이런 서양식은 이런 식으로, 어, 절여서 마리네이드해서 먹는다라는 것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재료도 굉장히 간단해요. 같이 향채소를 쓸 수 있는 거 미룩과 당근, 양파, 샐러리 그대로 사용을 해주고요. 거기에 우리 같이 곁들일 수 있는 허브, 처빌과 그리고 차이브로 같이 살짝 묶어서 아니면 차이브를 슬라이스해서 그대로 얹어주는 형태로 해서 이용을 하려고 합니다. 거기에 우리 그 약간 비릿한 맛을 잡아줄 수 있는 좀 강한 그런 마늘을 같이, 어, 넣어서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굴은, 굴은 껍질이 있는 굴이면 껍질을 완전히 제거해서, 그리고 안에 우리 이물질이 있는지 없는지 깨끗이 씻어서, 씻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체에 받쳐서 물기 없이, 물기 없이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어, 포도식초에, 포도식초에 절인다 그랬잖아요. 포도. 그래서 우리 하나는 레드와인입니다. 하나는 레드와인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또 하나는 레드와인 vinegar입니다. 그래서 식초, 포도 식초, 그리고 포도주 두 개를 같이 사용을 해주는데, 같이 믹스를 하게 되면 신맛이 그대로 배어서 그 자체의 맛을 또 줄 수, 그, 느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포도주 와인 따로, 그리고 포도 식초 따로 그렇게 졸여서, 졸여서 그 향을 없애고 그 자체, 포도가 가지고 있는 풍성한 그 향만, 향만 달짝지근한 향, 그리고 약간, 아, 시큼하면서도 너무 강하지 않은 그런 향을 같이 넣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거기에 올리브오일을 같이 섞어줌으로써 유화를 시킨 다음에 절여놓고 그 시간이 지난 후에 찬 전채 요리로 이용하는 그러한 요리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먼저 재료 먼저 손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샐러리, 그리고 마늘 그대로 다져서 준비를 해주세요. 책에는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돼 있는데 그냥 채 형태로 모양이 약간 있을 수 있도록 해주는데 다진다는 생각으로 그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나는 모양을 내서 살짝 씹히는 맛이 있게끔 하겠다라고 할 때는 그대로 슬라이스해서, 슬라이스해서 사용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머리 부분 들어가지 않도록 해서 슬라이스해서 준비해 주세요. 잘게 슬라이스해서. 그러면 아무래도, 어, 씹히는 감이 있겠죠. 근데 우리 그냥 날로 넣게 되면 향이 너무 강하고 또 채소에서 수분이 나와요. 수분이 나오니까 수분이 나오지 않도록, 수분이 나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살짝 데쳐서, 데쳐서 끓는 물에 데쳐서 준비를 해준다는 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보통, 어, 이 앞 시간에도 얘기했듯이 수분이 빠져나오지 않도록 할 때는 살짝 데쳐서 사용한다 라고 했었죠. 그래서 슬라이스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다져서 준비해 주셔도 되지만 다지게 되면 아무래도, 어, 송곳이 우리 들어간 게 아니고 약간 그 지저분하게, 지저분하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때문에 웬만하면 슬라이스해서, 슬라이스해서 준비를 해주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많은 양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소량으로 이용하기 때문에 슬라이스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서 그대로 사이즈는 같게끔, 같게끔 해서 내용물이 보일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볼게요. 자, 샐러리 심지 부분 제거를 해주고요. 심지 부분, 그리고 겉 껍질, 우리 좀 억센 부분 제거를 해주고, 두꺼운 부분 있으면 살짝 떠서 떠서 사이즈 맞춰서, 맞춰서 슬라이스를 해주세요. 슬라이스해서 사이즈를 잘라주면 훨씬 수월해요. 사이즈 게끔 너무 틀리지 않게, 틀리게 되면 지저분하게 되니까 사이즈 맞게끔 썰어서 같이 준비를 해주세요. 당근, 당근도 마찬가지로 슬라이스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형태를 잡아주면 썰기가 조금 수월해요. 그래서 두껍지 않도록 얇게 슬라이스를 해주세요.
전체를 잡아주세요. 그리고 잘게 썰어줍니다. 그래서 사이즈 비슷하게끔 쭉 잡아주세요. 자, 해서 다시 준비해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 주시고요. 우리 차이브, 차이브와 그리고 chervil 물에 담가서 조금 우리 싱싱하게끔, 싱싱하게끔 만들어줍니다. 우리, 어, 차이브는 한번 데쳐서 묶어주는 형태로, 다 절인 다음에 묶어주는 형태로 할 거기 때문에 일단 그대로 상태에 두고 나중에 해주시고요. 차이브는 제가 살 수 있도록 찬물에 담가서 준비를 해줍니다. 자, 먼저 한번 데친 다음에, 데친 다음에 그 향, 너무 강한 향 없도록 해서 수분을 완전히 제거해서, 제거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물을 끓여주세요. 많은 양의 물은 넣지 않고 자, 끓여줍니다. 그래서 끓는 물에 살짝 데쳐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서 물을 살짝 끓여주시고요. 그리고 차이브는, 차이브는 컬러를 살리기 위해서 그대로 한번 데쳐서 물에 담가서, 담가서 준비를 할 거예요. 자, 물을 살짝 끓어오르면, 자, 끓어오르면 술을 넣고 살짝 데쳐줍니다. 마늘, 양파, 그리고 샐러리, 당근, 또 살짝 너무 오랜 시간 데치지 않고 살짝 수분만 제거한다는 생각으로, 포치한다는 생각으로 그대로 향만 없도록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체에 받쳐서 준비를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찬물에서, 찬물에서 한번 컬러를 해주세요. 식혀서 다시 한번 걸러서 물기를 제거할 거예요. 너무 오래 식힌다고 해서 너무 오래 담가두면 안 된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거 식으면 바로 수분을 다시 제거해 줍니다. 그리고 우리 끓는 물, 끓는 물에 차이브 있죠? 차이브 살짝 담가서, 살짝 담가서 숨을 죽여주세요. 자, 그리고 숨을 죽여주고 색이 죽지 않도록, 색이 죽지 않도록 다시 찬물에 담가서 식혀줍니다. 얼음물이면 훨씬 좋겠죠? 그래야지 속까지 익지 않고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 체크를 해주시고요. 자, 우리 수분 다 식으면 너무 오랜 시간 놔두지 않고 그대로 수분을, 수분을 제거를 해줍니다. 키친타올로 준비해도 되고, 키친타올을 준비하게 되면 나중에 잘 떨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 그 점도 한번 체크를 해주세요. 자, 그래서 수분 제거를 해줍니다. 수분이 있으면 아무래도 다시 배일 수가 있죠. 그래서 분리될 수 있기 때문에 분리되지 않도록 준비를 해줍니다. 그래서 펼쳐서 수분을 조금 제거해 주세요. 지금 소량으로 해서 이렇게 하고 있지만 사실 업장에서는 대량으로 절여놓기 때문에 손질을 다해서 팟에다가 그냥 쭉 펼쳐서 그대로 그대로 진행을 하면 돼요. 그래서 지금 조금 번거롭게 보이더라도 이렇게 해서 수분을 제거해서 사용을 한다. 그렇지만 너무 숨이 죽지 않도록 준비를 해줘야 된다라는 것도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우리가 해야 될 거 두 가지, 우리 포도 식초와 그리고 와인을, 레드 와인을 졸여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 놓고 같이 졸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먼저 팬을 달궈주시고 이렇게. 자, 먼저 팬을 달궈주시고요. 거기에 우리 포도 식초, 포도 식초 넣어서 졸여주시고요. 그리고 레드와인 또 같이 졸여줍니다. 그래서 향이 다 빠질 수 있도록 졸여주세요. 하면서 나는 향을 빨리 빼겠다 할 때는 불을 이렇게 붙여서 해주셔도 돼요. 그렇지만 그대로 빼서, 빼서 은은하게 가지고 있는 그 향이 다 배어나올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알코올 그리고 신 맛이 다 없어질 수 있도록 졸여주세요. 자, 그대로 졸여주면 조금 식혀서, 식혀서 준비해 주시고요. 우리 굴도, 굴도 수분을, 수분을 한번 제거를 해줍니다. 그래서 수분이 나오면 되겠죠. 만약에 나는 생굴이 싫다 라고 할 때 하시는 분들은 굴을 조금 익혀서 한번 살짝 데쳐서, 데쳐서 그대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굴이 싱싱하면 그대로 사용을 해서 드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줍니다. 그래서 물기가 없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오늘은 그대로 생걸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기가 없도록 준비해서 굴을 그대로 넣어줍니다. 그래서 쌓여있으면 윗부분은 또 안 묻을 수 있기 때문에, 마리네이드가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잘 절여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해서 굴 준비를 해주시고, 우리 지금 향을 없애졌던, 없애졌던 식초 그리고 와인 같이 어느 정도 식을 수 있도록, 식을 수 있도록 해서 같이 믹스를 시켜주세요. 다 한번 졸여서 그 향을 다 없애주고 신향기를 없애주고 다시 졸여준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볼을 준비해서, 볼을 준비해서 볼로 섞어주면서, 섞어주면서 유화를 시켜줄 거예요. 자, 해서 이렇게 유화시켜주면서 우리 휘스크, 휘퍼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거기에 쓱 너무 많은 양을 붓지 않고 오일을 넣어주면서 같이 유화를 시켜줍니다. 유화시켜주면서 먼저 녹을 수 있는 부분, 우리 소금 너무 많은 양 하지 않고 해주고, 거기에 후추 넣어서 같이 유화를 시켜줍니다. 자, 유화를 잘 시켜주시고요. 너무 유화가 안 되고 수분하고 분리되면 기름 부분만 또 닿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기름 부분만 닿지 않도록 유화를 잘 시켜주세요.
자, 해서 유화가 다 되면 재료를 우리 이런 곳에 살짝 뿌려서 향이 배게끔 절여줍니다. 자, 해서 시간을 냉장으로, 냉장으로 충분하게 한 세 시간 정도 절여서, 절여서 우리 믹스해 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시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대로 싱싱한, 자, 우리 식, 식힌 상태에서, 찬 상태에서 마리네이드를 해준다. 뜨겁게 되면 안 되겠죠. 그러면 싱싱한 굴도 다시 열이 가해지면 있기 때문에 그 안에 풍부한 그런 와인의 향이 배일 수 있도록, 배일 수 있도록 그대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 상태에서 다 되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자, 이렇게 해놓고 우리 향 있죠? 향 채소를 같이 넣어서 향 채소도 같이 은은하게, 은은하게 향이 배일 수 있도록, 사이사이에 배일 수 있도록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조금은 남겨두세요. 나중에 손님에 나갈 때, 나갈 때, 고객이 나갈 때 위에 우리, 어, 가니쉬로, 가니쉬 살짝 덮어줄 수 있도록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상태로 해서 냉장 상태로 마리네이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마리네이드가 지금 되었다라는 가정하에, 가정하에 다시, 다시 이제 완성 플랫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차이브, 차이브 수분을 조금 제거해 주시고요. 차이브는 생거로 그냥 가니쉬 형태로 쓸 수도 있고 이렇게 묶는 용도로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렇지만 익히지 않은 상태에서 묶게 되면 끊어지, 끊어지기 때문에 끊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살짝 데쳐서, 데쳐서 수분을 제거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묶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에 우리 만들어 놓은 자, 차이브 한 입 정도 깔아주시고요. 모양 내려면 두 입 정도 깔아주셔도 되겠죠? 두 개 정도 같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고 사용해주시고 위에 굴을 먹기 좋게끔, 보기 좋게끔 이렇게 같이 깔아주세요.
이렇게 쌓아주시고 위에를 묶어주시면 됩니다. 대 모양 같이 할 수 있도록 그대로 모양을 잡아서 묶어주세요. 해서 그 상태에서 그대로 먹기 때문에 이 모양을 그대로 유지해도 되고, 그 상태에서 한번 다시 꺼서 만약에 위에 묶는 부분이, 묶는 부분이 나는 지저분하다라고 하면 묶는 부분을 밑부분으로 갈 수 있도록 돌려주셔도 돼요. 그래서 조금 콜 요리는, 차가운 요리는 손이 조금 간다라는 거, 그 점도 여러분들이 조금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하지 않고 핀셋으로, 핀셋으로 가지고 모양을 내서 묶어서 사용을 해요. 그래서 형태 그대로 묶어서 드실 수 있도록 풀어 해져 있으면 아무래도 보기에, 보기에 그렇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그런 모양 그대로 살려준다는 거. 그리고 끝부분 지저분한 부분 있으면 끊어서 묶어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담아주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 묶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좀 억센 부분, 대부분 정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준비해 준 다음에 완성 플랫에 담을 때, 완성 플랫에 담을 때는 우리 플랫을 먼저 준비해 주시고, 플랫에 우리 만들어 놓은 저를 살짝 먼저 바닥에 깔아주세요. 굴 향기가 굉장히 강하게 나요, 지금. 근데 싫지 않은 향기 있죠? 신선한 그런 굴 향기가 그대로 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요. 그리고 만들어 놓은 거 살짝 담아주세요. 그래서 위에 담아주시고 다시 예, 해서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 여기에 우리 채소를 그냥 우리 담아줄 때도 그 형태, 그 강한 맛은 없지만, 강한 맛은 없지만 살짝 소스를 찍어서 위에 같이 곁들여서 먹을 수 있도록 지저분하지 않게, 지저분하지 않게 올려줍니다. 자, 해서 모양을 내서 담아주시고요. 절인 그러한 그 소스, 드레싱도 같이 흘러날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 다음에 모양 좋게, 모양 좋게 올려주시고, 마무리로 허브 처비를, 처비를 위해 같이 곁들일 수 있도록 이렇게 하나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보통 보면 우리 그 우리나라의 그 어린이처럼 이렇게 살짝 묻혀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는, 바로 묻혀서 먹는 그러한 맛보다는 조금 와인을 졸여서 와인의 깊은 맛, 와인에 나는 그 풍미, 그리고 단맛, 그리고 신맛이 같이 어우러져서 먹는 그러한 전채 요리다, 찬 전채 요리다 라는 거 여러분들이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 와인에 절인 석화 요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실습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